저분 누구야? 어, 잠시만, 잠시 대기. 누구? 이분이 나오신다고 그랬을 때, 와, 진짜. 와! <laughs> 아니, 저분들은왜 여기서 나타나요 반칙이죠. 아니, 드로트 가수들이랑 봤을 때 어떻게 이겨요? <laughs> 내 마음이에요! 시작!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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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상이가아장의장의 아, <laughs> 도전! 주의보가 이어지니까요. 티셔을 관리 잘하셔야겠습니다. 이거 <몬> 아니야? <laughs> 사모님 <몬> 아닌 <몬> 것 <laughs> 같은데. <몬> <몬> 아니 저기 잠깐 <잡아>, 사모님. <laughs>